자, 여기서 수선을 이렇게 내려서 생각을 해볼게요. 수선의 발을 H라고 하겠습니다. 얘가 세타면 여기도 세타입니다. 맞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빗변의 길이가 1이고요. 굵게 칠한 게 1이고. 자, 그러면 OH는 얼마? 사인 세타라고 볼 수 있죠. 요 작은 삼각형에서. 그러면 여기 기다란 AB는 2의 AH로 나누어서 AH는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 OH를 이용해서 생각해 보면 얘가 1이기 때문에 2가 되니까 피타 쓰면 방금 OH 표현했잖아. 얘는 피타 가지고 표현하면 2의 루트 4 빼기 사인의 제곱 세타 이렇게. 그러면 넓이 AB 알고 OH 아니까 2분의 1에 2분의 1의 사인 세타에 2의 루트. 그러면 얘랑 얘랑 약분하고. 자, 그 다음에 prime 도함수 물어봤으니까 미분해 봅시다. S prime 사인 먼저 미분하면 코사인의 루트, 그 다음에 요거 루트 미분하면 사인은 그대로 있고 2의 루트, 그 다음 여기 알맹이 미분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의 사인 코사인 맞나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약분한 다음에 루트로 통분을 하면요, 여기는 하나 더 곱해지니까 괄호로 바뀌겠죠. 코사인 세타의 4 마이너스의 사인의 제곱 세타 되고, 사인 두 개 있고 사인 제곱, 마이너스죠.
사인 제곱 코사인 세타. 괄호 풀면은 사인, 마이너스의 사인 제곱 코사인, 사인 제곱 코사인 얘가 두 개, 4 코사인 맞죠? 코사인에다가 사인 제곱 빼기 2에 코사인의 사인 제곱. 대입할 거니까 뭐 더 약분 그런 건 필요 없을 것 같고 여기로 갑시다. S prime에다가 4분의 파이 하면 사인 코사인 자리에 전부 다 루트 2분의 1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루트 2분의 4 빼기 2에 얘들 값 같으니까 루트 2분의 1의 3승이라고 볼 수 있네요. 3승하면 2루트 2분의 1 될 테고, 그 다음에 4 마이너스 2분의 1. 자, 얘는 약분하면 2분의 1 루트 2가 되고 얘는 2 루트 2가 되고, 분자만 따로 적어보면 얘는 2 루트 2에서 빼기 2분의 1 루트 2 빼는 거니까 2분의 3 루트 2라고 볼 수 있어요. 얘는
170.
루트 2분의 7이니까 루트 2분의 루트 7이니까 2분의 루트 14. 그러면 자, 2분의 3의 루트 2, 얘는 2분의 1의 루트 14. 루트 14 이거 약분하게 이렇게 쪼갭시다. 루트 2랑 루트 7이랑 얘랑 얘랑 약분하고 얘랑 얘랑 약분하고 남는 게 루트 7분의 3. 그래서 2번.